따자하오, 중국의 맛 있는 이야기 시간입니다. 여러분 혹시 똥포로 동파육 드셔보셨을까요? 여러분이 알고 계신 홍샤로 아시죠? 그와 비슷해요. 근데 중국인에게 있어서는 동파육이 조금 더 고급진 음식으로 인식되는데요. 우선 오늘 알아볼 동파육, 중국어로는요, 똥포로, 똥포로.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다 같이 똥포로, 똥포로라고 해요. 동파육. 그럼 동파육 맛집 알아보러 가볼까요? 고고고! 그 전에 동파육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동파육은 중국 역사에서 빠지지 않고 나온 유명한 음식 중 하나로요. 독특한 식감과 맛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죠. 여러분, 동파육은 어느 고기를 사용한 요리인지 알고 계실까요? 맞아요. 돼지고기예요. 사실 돼지는 역사적으로 기름진 이미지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동물로요. 절제와는 거리감이 있죠. 그래서 상류사회와는 어울리지 않는다는 인식이 강했대요. 어, 한자 집가자 아시죠? 이 집가에서요, 돼지를 의미하는 돼지시가 지붕 아래에 있는 모습으로 표현되었잖아요. 중국에서는 사실 옛부터 돼지고기의 지위는 굉장히 낮았다고 해요. 양고기와 달리 돼지고기는 하찮게 여겨졌고 특히 송나라 궁중에서는요, 오직 양고기만 사용되었다고 해요. 양고기는 종종 관리들에게 월급으로, 그 당시 녹봉이라고 하죠. 월급으로 지급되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당시 시장에서는요, 양고기의 가격이 돼지고기보다 백 배나 비쌌고요. 송나라 시기 북방 영토를 잃으면서 양의 가치는 더 올랐다고 해요. 명나라와 청나라 시대에 들어서 돼지고기의 지위가 크게 상승했고요. 청나라 궁중에서도 돼지고기가 주요 고기로 자리 잡으며 점차 일반 사람들 사이에서도 돼지고기의 인기가 높아졌다고 하네요. 동파육을 이야기하면서 중국의 대표적인 정치가이자 문학가, 바로 이분을 빼놓을 수 없겠는데요. 바로 소동파. 많이 들어보셨죠? 음, 나 돼지고기를 천대하던 송나라 시기 당시 문학 최고봉인 바로 이분, 소동파의 등장으로 돼지고기가 새롭게 재조명되었죠. 소동파는 한때 당파 다툼에 밀려 지방으로 좌천된 적이 있는 인물이에요. 당시 그는 스스로를 동파거시라고 자칭하고요. 황저우라고 하죠. 황주 유배지에서 직접 요리를 해먹었다고 해요. 소동파는 당시 천대받던 돼지고기를 좋아했는데요. 그 당시 남긴 시 저육송이라는 시가 있어요. 흔히들 돼지고기 예찬이라고 번역하는데 이 시를 통해서 그가 얼마나 돼지고기를 좋아했는지 알 수 있답니다.
시 내용을 함께 잠깐 볼까요? 음, 해석본을 잠깐 보시면 솥을 깨끗이 씻고 물은 조금만 넣고 장작불은 연기가 나지 않도록 하라. 고기가 저절로 익을 때까지 서두르지 마라. 불이 적당하면 고기는 자연히 맛있어진다. 황저우에는 좋은 돼지고기가 있어 값이 마치 흙과 같이 싸구나. 부유한 자들은 먹으려 하지 않고 가난한 자들은 제대로 요리하지 못하네. 아침에 일어나 두 그릇을 먹으니 배가 불러 기분을 내더라도 그대는 신경 쓰지 말게나. 유배지에서 맛있는 돼지고기를 먹으며 느낀 감상을 유머스럽게 표현한 작품이죠. 동시에 동파육의 기원과 기본 조리법을 전하는 시구도 볼 수 있었어요. 후에 항저우로 부임해 백성들을 동원해서요, 시후, 서호라고 하죠. 이 서호를 정비하고 뚝과 다리를 건설해 서호를 새롭게 변모시켰답니다. 항저우 사람들은요, 소동파에게 감사의 뜻으로 음식과 술을 선물했고요. 소동파는 이를 동파육으로 만들어 서호 건설에 참여한 노동자들에게 나눠줬대요. 이후 동파육은요, 점차 전국적으로 유명해져서 오늘날 항저우를 대표하는 유명한 음식이 되었다고 하죠. 동파육이란 이름은 눈치채셨겠지만 소동파 자신의 이름에서 따와 지은 거랍니다. 기본 동파육 요리법은요, 돼지고기 중에 껍데기가 붙어있는 부위에 큰 덩어리로 잘라 파, 생강, 샤오싱 지방의 명주죠. 샤오싱지오로 재워야 해요. 그런 다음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넣고 돼지고기를 넣어 양면이 금갈색이 될 때까지 살짝 튀겨줍니다. 이후에 낮은 온도에서 짧게는 다섯 시간, 길게는 열 시간가량 졸여서 만들어요. 마지막으로 고기를 건져내어 얇게 썬 뒤 접시에 올리고 양념을 이용해 만든 소스를 부으면 완성인데요. 동파육의 특징은 붉고 윤기나는 색상, 그리고 향긋한 향, 느끼하지 않은 비계, 퍽퍽하지 않은 살코기예요. 진정한 동파육은 한 층의 비계에 두 층의 살코기, 한 층의 껍질이란 말이 있을 정도로 이는 돼지고기가 비계층 하나, 살코기층 두 개, 그리고 껍질이 한 겹 있어야 한다는 뜻이랍니다. 원래는 앞서 말한 것처럼 크게 썰어서 조리하는 것이 특징이었는데요. 청나라에 이르러 조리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작은 크기로 나눠 조리하는 방식으로 바뀐 거라고 하네요.
풍부한 문화적 배경과 역사적 유래를 가지고 있는 동파육. 이 요리는 맛과 독특한 식감으로 요즘은 가족 모임이나 공식 연회에서 빠지지 않는 요리가 되었는데요. 항저우에 놀러 가신 분들은 이 동파육의 맛을 잊지 못해 다시 항저우를 찾는 분들도 많으세요. 아름다운 도시 항저우에 가시면 항저우의 동파육을 맛보지 아니할 수 없겠죠. 특히 단오절 기간에 가시면 용머리 모양의 배를 이용한 용선축제, 롱조사이라고 하는데요. 이 용선축제를 보실 기회가 있으실 거예요. 이 문화축제와 함께 동파육으로 음식 탐험도 함께 해보세요. 그럼 동파육으로 유명한 맛집 세 곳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장성지예요. 이곳은 항저우 전통 요리를 고수하는 곳으로 유명해요. 이곳의 동파육은요, 질 좋은 오겹살을 골라 바삭한 식감과 고기가 기름지지 않고요. 양념이 밴 살코기는 끈적임이 없고 진한 소스가 밴 고기를 한 입 드시면 입에서 살살 녹는다는 표현이 절로 나오게 되죠. 축제 기간 동파육과 함께 따뜻한 황지오, 황주 한잔 하시면서 단오의 풍치를 즐겨보시는 것도 좋은 선물이 될 거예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로와이로우. 이곳은요, 그림 같은 서호에 위치해 관광객들이 꼭 방문하는 랜드마크이기도 해요. 선홍색의 향긋한 동파육 한 입 드시면서 창밖의 호수와 산의 풍경을 감상하다 보면 입과 눈이 즐거우실 겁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쯔웨이관웨이좡. 이곳은 전통과 퓨전의 조화라고나 할까요? 전통 동파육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지만 육질의 부드러움과 쫄깃한 식감을 자랑해요. 감칠맛 나는 소스도 일품이죠. 단오절 기간에는 한정 세트 메뉴를 출시하는데요. 세트 메뉴의 하이라이트를 장식하는 동파육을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역사와 현대가 공존한 이곳 항저우에서요, 미식 여행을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여러분과 항저우의 동파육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봬요. 大家下次再见。